새우 구워먹기.
와. 우리도 반모하자라고 했어.
그래.
좋아.
좋아.
그래, 와우.
좋아.
근데 반말하는 게 싫은 와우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많은 와우 중에서.
맞아.
그래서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도 반말 이때까지 잘 못 썼는데 버블을 들어가면서 와우들이 반말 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충전.
그래서 이제 반말 쓰는데 이제는 조금 많이 자연스러워졌어요. 근데 아직 이렇게 말하지는 못하겠어요. 와!
아, 지금 충전된 거야?
뭐야?
어,
충전돼서 와.
아.
저희 항상 이렇게 많이 놀아요. 그 인이어 저희 차면은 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꽂으면 충전 이렇게.
언제 그렇게 놀았지 우리가?
우리 엄청 많이 놀았잖아.
언제 그랬지?
언제 그랬지? <laughs> 나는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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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좋아해. 이렇게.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몰라.
인이야.
맞아. 계속. 아.
뭔지 알죠?
감전이래, 감전.
아.
아, 이렇게.
일 년인가? 그러면.
일 년.
소라는 십 센티미터 커도 백칠십이 안 되네. <laughs> 이건 갑자기 왜?
어이가 없네.
근데 왜 자기가 자기가 읽어?
그러니까 굳이 굳이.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궁금해서. 사실 제 백십, 백칠십 안 돼도 돼요.
그냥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나신 거지.
아 근데 내가 지금 완전 성장기인 것 같아요.
어.
어?
저 소리 들었어?
<laughs> 뭐야, 시간이 멈췄어.
성장기?
성장기인 것 같아요.
아니 키 크고 있어?
응. 아 그건 모르겠고
어, 진짜?
응.
성장통이랑 그런 게 좀 많아요.
진짜?
어디? 그 종아리? 아니면 이게 허벅지 뒤, 아니 무릎 뒤에?
다들 못 믿어서 물어보고 있어.
무릎,
오.
음.
근데 나도 키 또 큰 것 같아.
뼈, 뼈.
근데 우리 지금 멤버들 전체적으로 다 큰 것 같아.
맞아.
근데 너무 너무 커 언니.
저도 최근에 좀 멈춘 줄 알았는데.
우리가 따라잡을 수가 없어.
있어!
없어!
있어! 포기하지 마. <laughs> 지금 성장기라니까 아직?
그치, 나 아직 열아홉 살이야.
맞아.
그래 이제 구두도 신고 하면 백팔십이네.
응.
야야, 그 정도.
그러네. 거의 백팔십 도.
그래,
뭐야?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구두를 신는다고 치면 언니 한 백팔십인 거야.
백팔십이야. 와,
그런가?
나는 백칠십도 안 되는데. <laughs>
다 맞았어, 소라 다
나는, 나는 백.
그래.
맞았어요.
언니 포기하지 마.
그래, 포기 안 했어.
포기하지 마.
아직 나 성장기라니까.
포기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우유도 열심히 먹고 있다고.
응, 응.
제일 열심히 먹잖아. <laughs> 멤버들 중에 제일 우유 열심히 먹는 사람이 소라 언니거든요.
어, 제일 열심히.
포기하지 마.
네, 거의 일주일에 네 통 먹어요.
응.
맞아요.
대박이야.
그래도 소라 십 센티미터 작아져도 백사십은 넘네. <laughs> 이렇게.
그 저도 요즘에 뭔가 제 인체 변화를 느끼고 있어.
나도 그런 것 같아.
체질이 바뀌었어, 좀.
나도.
원래 잘 부었는데.
어. 응. 지금도 붓지만 그래도 그, 그 전보다는 덜 붓는 것 같아.
음, 나는 모르겠다.
맞아. 너는 아직 모를 수도 있어.
음, 모르겠어.
맞아. 스무 살이라서 그런가 우리?
왜, 왜? 또 나, 나 웃었어. 음.
아, 너무 웃겨.
무슨 웃기냐고.
오늘 저희 웃기대요.
무슨 웃기냐고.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텐션이 좀 남달라서 그래요.
우리가 웃겨요?
아니야, 평소대로인데?
그래? 나는 평소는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어, 나도 조금.
지금 내 상태가 평소는 아니야.
난 평소대로야. 나도. 난 평소대로야.
너도 아니야.
너 언니도 아니야.
<laughs> 너더라고 할 뻔했어.
<laughs> 맞아. 그래서 너 언니도 아니야. 이렇게.
요즘 근데 민서랑 다은이가 저한테 언니라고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
어. 그 다, 아, 다은이한테 또 맞나? <laughs> 다은이가 다은이가 아니 아니야.
그래? 난 별로 언니 같은데? 언니 이렇게 하자.
너도 뭔가 소라가 약간 이렇게 했어.
아, 그럴 때 몇 번 있긴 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적도 있고 다은이는 몇 번 저한테 너라고 <laughs> 한 적도 있어요. 너무 웃겨요. 근데 저는 그런 마음 알아요. 저도 나연 언니한테 몇 번 그랬거든요.
등장.
너 뒤에 있는 그 제 귀 좀. 너 거야? 아. 지금 지금 소라가 저한테 네 거야? 이렇게 했어.
아니 이게 헷갈린 게
여러분 이게 실체예요. 다들 다들 이 영상 지우지 마세요.
사소한 거에도 잘 웃는 사람인 거지.
응.
근데 그게 진짜 뭔가 분위기가 풀리는 상황에선 진짜 좋아.
<laughs> 눈썹 일자. 눈썹 일자.
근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이런 거 하지 않아? 뭔가? 이런 일자 그런 거 보면 이렇게 하고 싶어져.
눈썹 일자는 왜 일자 눈썹도 아니고.
아니 아니 그래서 아 내가 눈썹이 만약에 일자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한번 이어봐봐.
셋이 이어보자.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아, 잠깐.
아 잘 잘 일자로 잘 맞춰야 된다.
일자로 잘 이렇게?
알겠어.
응.
웃기잖아, 너무.
<laughs>
이게 뭐냐고.
가르마에 손 올려달라고요?
가르마를 보고 싶지 않나 보다. 가르마 가려달라는 거야.
아, 이 손을 올려달라고요?
아 그런 거야?
이거?
아 근데 흰, 흰색이라서 아니 아니 어, 어 티가 안 나.
이렇게? 이걸 원한 거예요, 와우?
아, 아 근데 뭔가 올리기 쉽게 생기긴 했다.
그니까 그러게. 아, 우리는 없으니까 또.
어떻게
나는 없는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가르마가 없어.
이게 뭐야?
어, 나쁘지 않은데?
응. 아까부터 계속 Scary Cat 불러달라고.
아, 진짜?
겁쟁이.
후렴 부를까?
어.
나 씨.
갑자기.
<laughs>
아, 바이. 아니 갑자기 이렇게 넘어가는 게 너무.
<laughs> 아.
아. 겁쟁이 겁쟁이.
갑겁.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저희가 모든 말에 줄이는 거에 빠져있거든요. 그냥 빠져있어요 이러면 아, 아, 뭐가 있을까?
뭐라는 거야?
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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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꿈속이에요 지금 꿈.
우와, 나 왜 이래? 나 왜 진짜 이랬어?
어, 나 방금 잠든 줄 알았어.
헐, 나 왜 이래?
아니야. 아니에요, 뭐.
민서 충전시켜달래. 어, 충전시켜서요.
아, 그래.
떼링.
<laughs> 또 감전됐어.
아까랑 또 다르게.
백 퍼센트입니다.
어. 아, 이거 이거지. 그.
아, 그거 그거 있었잖아. 너 하지 않았어? 이거?
아니.
아, 그래?
어디서?
눈, 눈 감고 이거.
뭐?
짠.
아, 잘, 잘 일자로 잘 맞춰야 돼.
알겠어.
이렇게?
웃기잖아, 너무.
<laughs>